여러분들에게 권면해드리고 싶은 한 가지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수요일 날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어차피 여러분들이 수요 예배도 있고 또 구역 예배도 있기 때문에 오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오실 때 이 예배 시간에 10분 전만 일찍 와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정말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팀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예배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이 예배에 올 때 여러분들이 시간이 돼서 막 급하게 오셔서 제대로 기도도 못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정말 은혜가 되고 찬양할 때도 은혜가 되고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예배 전에 뭐 주일 예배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예배의 자리에 10분 전에 오셔서 그 예배를 위해서 또 목사님을 위해서 또 찬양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면서 예배를 준비할 때 분명 그 예배는 더 큰 은혜가 넘칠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제 포도원 농부의 비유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그 내용에 소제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소제목에 9절 위에 소제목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그죠? 포도원 농부의 비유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본문을 더 깊이 생각하고 이해할 때 이 비유는 농부들에게 사실은 포커스가 맞춰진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설교 말미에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본문을 같이 읽어보면서 이 누가는 이 비유를 어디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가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9절 함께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를 시작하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에게 세로 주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 비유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실제 그 당시에 이스라엘 그 팔레스타인 땅에서 행해졌던 일들을 그 일화를 바탕으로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당시에는 돈이 많이 있었던 사람들이요, 땅을 구입하고 그 땅을 농부들에게 맡겨놓고 자신은 다른 곳에 살면서 그 땅에서 나는 수입 일정 부분을 받는 일종의 투자 사업 같은 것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농부들 중에는 좋은 농부도 있었지만 그렇지 못한 농부들도 많이 있었는데, 그러한 농부들은 이 주인에게 위임받은 땅을 탈취하려는 시도가 종종 있었다는 거예요.
폭동을 일으키고 무력을 행사해서 그 땅을 주인으로부터 빼앗는 것이죠. 그게 가능할까 하지만 그 당시에는 가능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실 때 듣는 이 청중들이요, 이미 자신의 삶 주변에서 이런 일들이 흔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비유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 10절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그래서 이제 수확할 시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주인이 이제 처음 농부들과 계약을 합니다. 계약을 해서 이제 수입이 나오면은 뭐 수입의 예를 들어서 뭐 50%를 혹은 뭐 70%를 뭐 나에게 줘라. 그래서 수입을 받으려고 종을 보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농부들이 그 종을 어떻게 했대요? 몹시 때리고 거저 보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거저 보냈다는 것은요, 그저 수입을 안 주고 빈손으로 보냈다는 말이 아니라 그 종이 가지고 있었던 것까지 다 빼앗고 빈털터리로 만들어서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주인이 멀리 타국에 있으니까 종을 보낼 때 그냥 보내지 않을 거 아니에요. 여비를 주고 보낼 거란 말이에요. 왔다 갔다 하는 차비를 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것까지 다 뺏어서 아주 그냥 빈털터리로 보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악한 농부들이죠. 근데 이런 농부들의 악한 행동들로 인해서 우리의 포커스가 농부에게 맞춰질 수 있어요. 이런 악한 농부들은 반드시 심판받아야 된다는 마치 인과응보적인 그러한 결과, 끝까지 예수님을 안 믿으면 이렇게 심판받는 거야, 그런 결론으로 그러니까 섣불리 귀결시킬 수 있는데 정말 놓치지 말아야 할 포커스가 이 비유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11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 그러니까 주인이 이제 또 다른 종을 보냈죠. 근데 농부들이 그 또 다른 종들도 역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냈대요. 점점 이 농부들의 폭력이요, 강도가 심해집니다. 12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 지금 이 주인이 종을 몇 명 보낸 거예요? 3명이나 보낸 거예요. 근데 결과는 동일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이게 이제 마태복음에도 있고 마가복음에도 있는데요, 마태복음에 보면 3명만 보낸 게 아니에요. 마태복음에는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 다음에 뭐라고 기다리면 수많은 종들을 보냈다 그랬어요.
그 수많은 종들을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대요. 자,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이 포도원 주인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이 지금 여기 베트남에 살고 있잖아요. 근데 뭐 여러분이 한국에 땅이 있거나 한국에 어떤 뭐 아파트나 집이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월세를 주고 나는 이제 뭐 남편 따라서 혹은 사업 때문에 베트남 와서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월세를 줘야 될 날짜가 됐는데 소식이 없어. 연락도 안 돼. 전화를 해도 전화도 안 받아. 카톡을 보내도 카톡 다 씹어. 그래서 하도 답답해서 내가 지금 여기 묶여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한국에 있는 지인들, 뭐 친척이든 친구든 뭐 아는 사람을 통해서 좀 내 집에 좀 가서 어떻게 된 건지 좀 알아봐 줘라. 그렇게 부탁을 받고 아는 지인이 그 집에 찾아갔더니 세입자 멀쩡히 잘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월세 받으러 왔다. 왜 월세를 안 줬냐? 하니까 그 세입자가 되레 네가 뭔데 나한테 월세 주라 말아야. 당장 꺼져. 나한테 맡기 전에. 그래서 막 욕설을 퍼붓고 폭행까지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냐고. 그 상황인 거예요. 여러분 같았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 그런가 보다 하겠어요? 당장에 비행기표 끊고 <laughs> 와가지고 다른 일 다 뒤로 하고, 응? 그 집 찾아가서 그 세입자 쫓아내지 않겠어요? 경찰에 신고하고 안 되면 뭐 고소하고 법적으로 대응하지 않겠냐고요. 근데 지금 이 포도원 주인은요, 그런 악한 짓을 한 농부에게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수도 없이 반복적으로 그렇게 수많은 종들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 이 주인의 마음이 뭐였을까? 왜 그렇게 했을까? 이 누가복음을 쓴 이 누가는 바로 이 글을 읽는 독자들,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들이죠. 우리들이 바로 이 주인의 마음에 포커스를 맞춰주길 바라고 있는 거예요. 단순히 이 못된 짓 했던 농부들을 심판받게 된다. 그러니 너희도 하나님 앞에서 잘해라. 죄 짓지 말고 살아라. 이런 교훈을 남기려고 기록한 걸까? 물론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정말 말씀하고 싶었던 것은 바로 이 포도원 주인의 마음을 나타내고 싶었던 거예요. 왜 주인은 그런 일을 당하고도 바로 달려가서 그 악한 농부들을 심판하지 않고 왜 계속해서 저 11절에도 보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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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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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보냈을까? 여러분, 결국 이 주인이 어떤 행동까지 한지 아세요? 우리 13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러니까 이 본문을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이렇게 찾아보니까 더 절실하게 느껴져요. 그래 한번 새번역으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래서 포도원 주인은 말하였다. 어떻게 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야겠다. 설마 그들이 내 아들이야 존중하겠지. 많은 종들을 보내도 보내도 안 되니까 마지막 방법으로 자기 아들을 보내려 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 포도원 주인의 마음이 느껴질까요? 느껴지시나요? 어떻게 할까? 어찌할까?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정말 고뇌하는 모습 아닙니까? 그렇게 고뇌하고 고뇌하고 고뇌하다가 그래, 마지막으로 나의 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보자. 설마 설마 그들이 내 아들은 나를 보는 것처럼 존중해 주겠지. 이게 바로 포도원 주인의 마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수많은 종들을 보냈는데 다 때리고 능욕하고 죽이기까지 했어요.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런 포도원 주인의 입장에서 아들을 본다는 것은 굉장한 위험을 감수하고 보내는 모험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왜? 이 농부들이 내 아들도 그렇게 때리고 빼앗고 죽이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 안 했겠어요? 당연히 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도원 주인의 이 고백처럼 설마 설마 그들이 내 아들은 존중하겠지, 내 아들을 보면 나를 본 것처럼 대해주겠지라는 그 일말의 기대, 그걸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뿐인 그 아들을, 그 사랑하는 아들을 그 악한 농부들이 있는 그 소굴로 보내는 그 아버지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비유는 악한 농부에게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아들까지 아낌없이 보내줬던 바로 이 포도원 주인의 마음에 초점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 비유를 마치시고 예수님은 어떻게 되십니까? 어디로 가십니까? 죽으러 가시잖아요. 이 본문의 아들처럼요. 이 본문을 기점으로 며칠 후에 정말로 이 악한 농부들이 행했던 것처럼 그 로마 군인들에게, 그 군병들에게 그대로 찢기시고 맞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갈기갈기 찢기시고 죽임을 당하시잖아요. 바로 이것이 누가가 말해주고 싶었던 메시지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예루살렘 그 골고다 언덕을 바라보시며 가시고 계셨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본문은 만행을 저지르고 이 악한 행동을 한 농부들의 심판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만행에도, 그런 악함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종들을 보내시고 보내시고 또 보내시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그 아들까지 그 악의 소굴로 보낼 수밖에 없는 그 주인의 마음이고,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이게 진짜 주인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런 반면에 농부들은 어떤지 아세요? 어떤 생각까지 한지 아세요? 우리 14절 읽겠습니다. 시작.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이 주인은 아들까지 보내면서 그들이 변화되기를 원했는데 이 악한 농부들은 그 아들을 보고 뭐라고 불렀어요? 상속자래요. 그들이 상속자라고 불렀던 이유는요, 그들 생각에, 그러니까 농부들 생각에는요, 자기와 처음 계약을 맺었던 주인이 죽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죽었다는 것을 전제하고 상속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악한 농부들은 주인이 죽어서 이 아들이 이 주인의 재산의 전권을 넘겨받았다고 착각한 거예요. 그래서 농부들이 서로 말하죠. 우리랑 계약을 맺은 주인은 죽고 이 땅에 없으니 저 상속자만 없어지면, 저 상속자만 죽이면 이 땅은 전부 우리 거가 된다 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것이 바로 농부들이 계속해서 종들을 때리고 잡고 죽였던 그 깊은 동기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이 아들만 없애버리면 이 땅은 완전히 우리의 소유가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죽이기로 결심을 하죠. 그런데 이 주인의 아들은요, 그런 악한 농부들의 생각과 만행을 알고도 그 농부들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손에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악한 농부들이 지금 자신과 계약을 맺은 그 주인이 멀쩡히 살아있고 또 그 주인이 정한 때에 결산을 하러 온 것을 알고 있다면, 그걸 분명하게 농부들이 인지하고 있었다면 이런 만행을 저지를 수 있을까요? 절대 못합니다. 근데 농부들 생각에는 이 아들만 죽이면 여기 있는 것은 전부 내 것이라고 된다는 이 피조물들의 타락한 마음 때문에 이런 만행을 저지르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농부는요, 단순히 다른 농부들보다 더 악하기 때문에 이런 만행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그 원래 농부 자체가 악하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악한 농부는 저와 여러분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 저는 이런 악한 농부처럼 이렇게 이런 나쁜 짓은 안 했어요. 누구를 때리고 누구를 죽이진 않았어요. 전 이 정도는 아니에요. 과연 그럴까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마음속으로 누군가를 미워한 것도 그 사람을 죽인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마음속으로 간음한 걸 생각만 해도 이미 그 사람과 간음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럼 우리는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인 거예요? 우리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고 시험에 들었을까요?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이 잠시 잠깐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만 잠시 잠깐 맡긴 것들을 마치 내 것처럼 내 거인 양 내 맘대로 내가 원하는 곳에만 사용하고 있는 모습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심히 부패하고 거짓된 인간 속으로 그 아들을 보내시는 것이 하나님의 이해할 수 없고 설명할 수 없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많은 선지자들을 보냈습니까? 보내고 또 보내고 또 보내고 또 보내고, 그쯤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귀를 알아듣던가 못 알아들으면 하나님의 공의대로, 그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심판을 하셨어야죠. 공의로운 하나님이라면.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마지막 방법으로 그 사랑하는 독자 아들을 죽음의 소굴로 밀어 넣으신 거예요. 보내신 거예요. 누가가 자신의 복음서를 통해서 말해주고 싶은 것은 인과응보의 결말이 아니에요. 잘하면 상받고 못하면 심판받고, 이건 기독교가 아니어도요 다른 종교에도 수없이 기록되어 있는 윤리적인 모습이에요. 근데 기독교만이, 하나님만이 이런 윤리를 뛰어넘어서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애끓는 아버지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99마리의 양을 놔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아 나서고, 한 드라크마 찾았다고 그것보다 몇 배나 되는 비용을 들여서 잔치를 여시고, 재산 다 흥청망청 탕진하고 돌아온 아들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고 아무것도 원하지 않고 원래 모습 그대로 회복시켜 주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 그 포도원 주인의 마음, 그 마음을 좀 알아라. 누가가 지금 복음서를 통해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 악한 농부를 단번에 심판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기회를 주시고 기다려주시고 오래 참아주시고 그 아들까지 보내주셨던 것처럼 악하고 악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 수많은 루트로 복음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렇게 해주셨기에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거 아니겠냐라는 거죠. 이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사람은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마음을 품게 되어 있어요. 왜? 내가 바로 그 잃어버렸던 존재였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그 잃어버렸던 한 마리 양이었고, 내가 그 드라크마였고, 내가 오늘 이 완악한 만행을 저지른 본문 속의 농부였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100번 1000번 심판받아 마땅한 나 같은 자를 위해 그 사랑하는 아들을 아낌없이 보내주신 그 아버지의 마음, 그 아버지의 마음을 누군가의 기도로, 누군가의 권유로, 누군가가 나를 오래 참아주고 인내하면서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고 나를 섬겨주었기에 내가 그 아버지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거 아니겠냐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회복해야 할 본질적인 그 교회의 사명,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바로 아버지께서 잃어버렸던 영혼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찾기 위해서 그 영혼을 다시 한번 자녀 삼아주신 그 이유, 그 한 영혼을 찾아 나서는 그 일에 우리가 매진하고 포커스를 맞춰주기를 바라는 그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 교회의 존재의 목적이 이유가 뭡니까? 우리끼리 찬양하고 예배하고 뭐 즐겁고 수다 떨고 그러려고 모이는 거 아니잖아요. 잃어버린 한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고 어떻게 하면 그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을까? 함께 의논하고 이야기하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을까? 통로가 될 수 있을까? 바로 그거 하라고 이 교회를 주님께서 세우신 거 아니겠어요? 그 잃어버린 영혼들은요, 집 나간 둘째 아들같이 그전에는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했다가 지금 여러 가지 어떤 연유로 인해서, 이유로 인해서 지금은 아버지 곁을 떠난 영혼들일 수 있어요. 많잖아요. 그죠? 학생들도 많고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했던 분들 중에서 지금 같이 안 하고 있는 분들 많이 있잖아요. 또 그런가 하면은요, 첫째 아들처럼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어요. 함께 예배도 드리고 있지만 아버지를 오해하고 있는 분도 계실 수도 있어요. 첫째 아들같이 그렇게 아버지는 그렇게 엄한 분, 잘하면 상 주고 못하면 벌 주는 그런 엄한 분으로 오해하면서 지내고 있는, 정말 우리 안에서 잃어버린 첫째 아들 같은 영혼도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하고, 오늘 본문 속 아버지의 마음이 먼저는 내 마음 깊이 내가 먼저 그걸 느낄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먼저 느껴야 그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도 하고 섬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 마음속 깊이 새겨질 수 있어야 하고, 그리고 나서 나의 입술로 나의 삶으로 그 아버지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먼저는 악하디 악한 나 같은 자를 주님께서 끊임없이 기다려주시고 또 기회를 주시고 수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내가 이 자리에 나올 수 있게 해주신 그 주님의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하는 마음, 내가 잘나서 내가 선하게 살아서 교회에 나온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본문 속에 악한 농부보다 더 악한 짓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하는 아들까지 보내주신 그 주님의 사랑이 있었기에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음을 고백하면서, 또 한 가지, 내가 잃어버렸던 영혼이었던 것처럼 또 우리 주변에 누군가 잃어버린 영혼이 우리 주변에 있다면 그게 둘째 아들같이 지금 주님을 완전히 떠난 그러한 영혼이든지, 아니면 우리 안에 있어도 주님 안에서 만족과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첫째 아들같이 아버지를 그저 나의 조건으로, 그저 내가 주인과 종의 관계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그러한 오해하고 있는 영혼들이 있다면 그러한 영혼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함께 같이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